안녕하세요, 짜증입니다. 오늘 상대는 리븐입니다. 리븐은 대시기가 많기 때문에 초반에는 Q를 뒤쪽에 깔아줘 천천히 라인을 밀어줍니다. 포탑을 뒤쪽에 많이 깔아두면 리븐이 들어왔을 때 미니언과 포탑으로 어지간하면 딜교를 이기게 됩니다. 그걸 몇 번 경험하다 보면 리븐은 쉽게 들어오지 못합니다. 리븐은 이 스킬이 아닌 이상 날라오는 궤적이 보이기 때문에 리븐 삼 타 Q 자리에 기절을 날려주시면 됩니다. 이 스킬이 살아있다면 삼 타 Q 자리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E가 빠진 후 기절을 날리는 게 좋지만 보통 리븐은 Q로만 들어오는 경우가 거의 없고 이큐로 해서 갑자기 붙기 때문에 보통 Q 삼 타 자리나 Q로 들어오는 일직선 라인에 E를 깔아주면 잘 맞습니다. 그리고 리븐이 템이 많이 나온 상황이 아니라면 한 방이 터지는 상황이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침착하게 E를 보고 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 판은 상대가 점화기 때문에 그냥 집을 보내도 이득이고 집을 안 보낸 상태로 라인전 하는 것도 이득이지만 상대피 관리가 잘 되지 않았다면 대포 미니언이 타워에 맞는 순간에 궁포탑으로 뒷라인을 막아주고 전방은 이미 미니언과 미니포탑으로 막혀져 있고 만약 리븐이 E나 Q로 제 쪽으로 붙는다면 제 쪽으로 이 스킬을 날리면 되고 미니언 클리어를 빠르게 한다면 미니언 쪽으로 또는 어디로 도망간다고 하면 그쪽으로 보면서 스킬을 쓰시면 됩니다. 다이브를 성공 못했더라도 그냥 피 압박만 해준 걸로 상대방은 텔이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이득입니다. 타워에서 견제하다 리븐의 E가 제 스킬을 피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된다면 그것 또한 쿨 타임 동안 더 라인 압박을 편하게 할 수 있는 것으로 그것 또한 좋습니다.
상대가 이번 라인에 집을 가지 않는다면 또 다이브를 해볼 만한 피가 됩니다. 앞라인은 미니 포탑이 막고 있고 대포 미니언이 맞는 순간 궁큐로 뒤에를 막아주고 리븐이 제 쪽으로 붙는다면 기절을 날리고 아니면 빠지면서 poking으로만 넣어줘도 궁포탑이 딜을 넣어줄 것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번 판은 다른 판입니다. Q 날라오는 궤적에 E 스킬 맞춰주는 것만 연습하시면 쉽습니다. 요약을 하자면 리븐은 초반 라인 푸시 단계에서 후방 포탑을 깔아 리븐이 대시기로 진입했을 때 미니언 어그로와 포탑으로 딜교의 우위를 가져올 수 있고, 리븐은 템이 이 코어 이상 나오지 않는 이상 한 방에 딩거를 죽일 수 있는 딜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맞고 나서 침착하게 E를 쓰셔도 괜찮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Q 삼 타가 떨어지는 지점에 E를 같이 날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육 렙 이후에 서로 피가 많은 상태에서 리븐이 궁을 키고 진입을 한다면 그것은 킬각을 잡고 들어오는 것이니 맞궁을 놓으시면 됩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그럼 다음에는 다이브 영상으로 한번 나타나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